안녕하세요. 왕새우입니다. 오늘은 에이아이 시대에 아이들에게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가르치는 게 왜 중요한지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. 에이아이가 모두 뭐 코딩을 훨씬 더 잘한다. 굳이 뭐 프로그래밍을 배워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? 뭐 이런 질문 많이 하시죠. 또 영어도 에이아이가 번역을 훨씬 더 잘하고 실시간 번역을 하는데 외국어를 배울 필요가 없지 않을까요? 그 이러한 질문들을 종종 받습니다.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. 재밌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배울 수 있는데 왜 그거를 익히지 않으려고 하냐. 쉽게 배울 수 있는데 말이죠. 아, 제 프로그래밍 수업에서 제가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. 아이들에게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오류를 수정하도록 그렇게 권장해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어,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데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. 무지성 복사 붙여넣기죠. 그러면은 첫 번째 오류가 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에게 물어보고 갖다 붙여넣어요. 두 번째, 세 번째 오류도 뭐 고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무지성으로 갖다 붙여넣는데, 근데 얼마 안 가서는 문제가 생깁니다. 자기가 이해하지 않고 그냥 에이아이에게 물어보고 그대로 갖다 붙여놓기를 반복하면 그 결과는 뻔한 거예요. 이건 자신의 코드가 아닙니다. 이해하지 못하는 그냥 에이아이가 만든 그런 뭐 그 쓰레기 조각 같은 어떤 이제 혼돈의 프로그램, 그렇게 돼버렸어요. 결정적인 순간에 더 이상 아이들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지경이 됩니다. 아, 코드를 이해하지 못하면 진정한 문제 해결 능력이 생기지 않잖아요. 이것이 제가 아이들에게 강조하는 메시지인데요. 에이아이에게 물어봐라, 물어봐도 좋다. 하지만 반드시 에이아이가 준 답변을 너 스스로 완전히 이해한 다음에 그것을 너 코드에 적용시켜야 한다. 프로그래밍을 배운다라는 것은 디지털 시대의 문명에서 벗어나는 것과 같습니다. 우리가 책을 읽지 못하면 책의 세계를 즐길 수 없어요. 코딩을 모르면 디지털 창작의 세계에서 경험할 수 없고 소외되는 현상이 발생하겠죠. 파이썬을 배우면 무엇이 달라집니까? 컴퓨터와 소통하는 방법을 익히게 돼요. 기계랑 소통할 수가 있고 자신만의 아이디어를 직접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. 디지털 창작의 문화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. 근데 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파이썬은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제 수업에서도 대부분의 아이들이 잘 따라오고 무엇보다 즐겁게 참여하고 배웁니다. 최근에 엠에스를 비롯해서 그 빅테크 기업들이 개발자를 포함한 다양한 직군 사람들을 해고했죠. 근데 이런 시대의 경쟁력은 무엇일까요? 에이아이 시대의 진정한 경쟁력은 에이아이와 협업해서 자신만의 가치를 창출하는 능력입니다. 일 인 창업의 시대가 오고 있어요. 자신의 아이디어하고 또 에이아이의 힘을 결합해서 새로운 부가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미래의 주인공이 될 거예요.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배운다. 이건 단순한 기술 교육이 아닙니다. 이것은 아이들에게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을 길러주고 논리적 사고, 또 에이아이를 도구로 잘 활용하는 지혜, 디지털 창작의 즐거움, 이런 것들을 선물하는 교육이거든요. 에이아이가 더 발전할수록 역설적으로 우리 아이들은 더 깊은 이해력과 창의력이 필요하고 또 어, 그런 걸 토대로 많은 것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
그래서 무분별한 에이아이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를 바탕으로 에이아이하고 협업하고 또 새로운 것을 이해하고 자신의 지식을 넓혀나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가장 좋은 게 어, 다른 교육이 아니에요. 파이썬 프로그래밍 그런 것이라고 생각해요. 아이들 미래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교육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에게 파이썬을 가르쳐 주세요.